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페이지 91페이지에 나와 있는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4번, 5번, 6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고요. 1, 2, 3번은 여러분들 과제로 풀으신 다음에 네이버 오피스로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 문제 보겠습니다. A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 equal 2x 그리고 x 마이너스 1, 이 녀석이 2차 방정식이 될 때 실수 a의 조건을 구하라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이 문제를 먼저 풀기 위해서 우변에 있는 항을 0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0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녀석을 전개를 한 다음에 다 이항을 하셔야 되겠죠. 자, 한번 일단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적겠어요. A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 equal. 자, 이 녀석 분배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2x 제곱 그리고 곱하면 마이너스 2x가 되겠죠. 그 다음 우변을 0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기 있는 이 두 녀석을 모두 좌변으로 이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ax의 제곱, 자, ax의 제곱이라고 쓰셔야 되나? 아니죠. 자, 이 녀석은 차수가 같은 항이기 때문에 이항하면 마이너스 2x제곱이 되죠? 한 번에 묶어주시면 a 마이너스 2 x의 제곱. 자, 마이너스 2x가 넘어오면 플러스 2x가 되겠죠. 그럼 3x에서 2x를 더해주면 플러스 5x, 그리고 뒤에는 플러스 1 equal 0이 됩니다. 자, 2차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은 뭐였을까요? 자, 2차항의 계수가 0이 되면 안 되죠. 즉 a-2가 뭐가 되면 안 됩니까? 0이 되면 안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a는 뭐가 아니다, 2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5번 문제입니다. 5번의 첫 번째 문제인데요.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6 equal 0. 자, 이 녀석의 한 근이 x가 2일 때 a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한 근이 얼마다 라고 했으면 이 주어진 x의 값을 주어진 식에 대입을 하셔야 됩니다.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자, 2를 집어넣을 거예요. 2의 제곱은 4. 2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2a 마이너스 6 equal 0이 되겠죠? 자, 주어진 식. 자, a를 포함한 식만 좌변에 내버려두고 나머지 항을 우변으로 이항해 보도록 할게요. 4 빼기 6은 얼마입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가 넘어가면 우변으로 넘어가면 플러스 2가 되겠죠. 따라서 2a는 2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 따라서 a는 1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마찬가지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b가 0일 때 한 근이 마이너스 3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마이너스 3을 x의 자리에 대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3의 제곱은 얼마가 나올까요? 9가 나오겠고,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3이 되겠고요. 뒤에는 플러스 2b equal 0이 됩니다. 자, 9 더하기 3은 12죠. 12를 우변으로 이항을 해야 되겠죠. 따라서 2b는 마이너스 12가 되겠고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b의 값은 마이너스 6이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6번 문제입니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12 equal 0일 때 해가 x는 1 또는 x는 4다 그랬어요. 이랬을 때 ab가 상수일 때 ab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자, 해가 1이다. 자, x가 1이다 라고 했을 때 1을 한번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1을 집어넣으면 a, 그리고 1을 집어넣으면 플러스 b 플러스 12는 0. 즉 정리를 하면 우리가 결과로 나중에 그 연립방정식을 풀 거기 때문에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0이다 라고 첫 번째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x는 4일 때도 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x에다가 4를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4를 집어넣으면 16a, 4를 집어넣으면 4b, 뒤에는 그대로 플러스 12. 자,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해 보도록 할게요. 따라서 16a 플러스 4b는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모든 항을 동시에 뭐로 나눌 수 있나요? 그렇죠. 4로 나눌 수 있겠죠? 나눠주면 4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우리는 이 두 녀석을 통해서 연립방정식을 하게 될 텐데요. 자, 위에 있는 요식을 1번식, 요식을 2번식이라고 이야기를 합시다. 그렇다면 자, b의 계수가 동일하기 때문에 자, 1번에서 2번을 빼보도록 할게요. 그럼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2가 있겠고, 그리고 4a 플러스 b는 얼마? 그렇죠. 마이너스 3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빼보자. A에서 4a를 뺐다. 그럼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니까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9가 나오면 알 수 있겠죠? 자, 따라서 a의 값은 얼마? 3이 되겠고요. 자, 여기에다가 3을 집어넣으면 b의 값은 3을 이항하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3이 되니까 b의 값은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마이너스 15가 나오면 알 수 있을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AB의 값은 3과 마이너스 15를 곱한 녀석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45가 나옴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4, 5, 6번 문제를 풀어보았고요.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신 후 책에다가 지금 풀이해준 내용을 잘 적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1, 2, 3번은 여러분들 책에다가 풀으셔서 네이버 오피스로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